여러분들 이렇게 정말 바쁘신 연말에 모든 일 다 제쳐놓으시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귀한 발걸음 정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또 이 일이 있기까지 이 일을 주관하고 또 주최하면서 정말 짧은 기간에 애써주신 전국 시낭송선교회 대표 이강철 회장님과 또 명시낭송 콘서트의 이서윤 회장님, 정말 노량진 문화원에서 제1회 시낭송 아카데미 교실을 끝내면서 이렇게 저를 초대해서 연말 따뜻한 겨울나기 그런 김소엽과 함께하는 이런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. 또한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와주신 우리 620여 개 대한 제4회 시민사회단체연합회 고종욱 박사님, 총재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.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십시오. 너무나 감사합니다. 또 남경근 경무관님, 신한대 석좌 교수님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. 특별히 이렇게 시간 내오셨는데 어디 계십니까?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
남병근 경무관님 지금 오고 계신 중입니다.
예, 임만호 장로님, 창조문의 발행인께서 또 왕림해 주셨는데 감사드립니다. 또 홍덕선 전 대한민국 서예협회 회장님이 오신 걸로 압니다. 감사드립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또 오늘 이 자리를 빛내고 또 여러분들을 풍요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사랑의 쌀 나눔 운동본부의 이선구 이사장님께서 여러 가지 좋은 선물로 우리를 풍부하게 풍족하게 해주셨습니다. 박수로, 큰 박수로 한번 시작해 주십시오. 또 우리 이 자리를 영원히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신명구 그 문학신문의 그 대기자님, 신명구 기자님 오셨습니다. 네. 또 문학채널의 대표 김흥식 우리 선생님, 전국 시낭송 대상도 시상하신 김흥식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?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 또 기독여성신문의 김하숙 사장님과 신재미 기자님 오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맞이해 주십시오.
이렇게 참 많은 분들이 애써주셔서 이 자리가 마련되었는데 무엇보다도 이 연말에 각종 행사로 너무나 바쁘신 시낭송가 여러분들이 제 시와 또 명시를 낭송하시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. 여기에 오신 낭송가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러한 훌륭한 낭송가님들이십니다. 그런데 하나같이 모두가 다 이 자리에 모여주셨습니다. 부족한 저를 위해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지나자마자 이런 모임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셔서 기꺼이 시낭송에 동참해 주신 은혜를 제 삶에 갈피갈피 저는 이 모든 것을 은혜로 채우면서 정말 제 평생 잊지 않고 감사드릴 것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내왕해 주셔서 정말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 자리가 모쪼록 은혜롭고 또 풍성하고 우리가 다사다난했던 1년을 지냈지만 1년을 정리하며 또 내 마음을 정리하고 영혼을 이렇게 새롭게 하는 또 힐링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여러분 모두 너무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